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저께 가방에 이어서 봄철에 사용하기 좋은 셀카봉을 하나 가져왔는데요. 이 제품은 방송에서도 출연한 적이 있던 셀카봉이에요. 백종원의 골목식당에서
빠져나갔어요. 그래서 고체가 들어가게 되는데.
사용했던 셀카봉과 같은 기종인데요. 이렇게 핸드 스트랩이 있어서 아래쪽에 거치할 수 있고요. 아래쪽에는 추가적으로 모노포드 스탠드를 거치할 수 있도록 아래쪽에 나사 홀이 있어요. 이 제품은 다른 셀카봉보다 훨씬 더 견고하다는 느낌이 확 드는데요. 단수는 총 4단으로 최대 높이는 약 이 정도예요. 셀카봉 치고는 충분한데요. 자, 위쪽에 보시면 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어서 고프로를 사용할 수도 있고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장비의 각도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스마트폰 거치대는 기본 구성품에 딸려 있습니다. 됐나? 네, 이렇게 방송용으로 사용하기에도 되게 안정적인 그립으로 두 손을 가지고서 이렇게 가면 흔들림이 적기 때문에 되게 자연스러운 촬영을 할 수가 있고요. 이뿐만 아니라 화각을 바꿔서 촬영할 때는 이렇게 몸에 거치를 해서 좀 더 안정적으로 부드러운 화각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네, 이 제품은 호루스벤누 YT188N이라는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은 slrshop 홈페이지나 매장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